안녕하세요, 맛팩토리입니다. 오늘은 알려주기 싫어하는데 제가 몰래 지켜보다가 알아낸 맛있는 감자조림을 준비했습니다. 준비 재료는 감자, 양파, 마늘, 쪽파, 간장, 물엿, 고춧가루, 다시다, 깨소금, 매운 고추, 빨강, 파랑, 피망 준비해주세요. 양파는 반 개만 사용합니다. 사각썰기 해주세요. 감자는 제 주먹 크기만한 걸로 큰 걸로 준비했습니다. 너무 두껍거나 크지도 않고 얇지도 않게 잘라주세요. 보통은 감자에 매운 고추를 넣지 않는데 매운 고추를 하나 정도 넣어주셔야 칼칼한 향이 납니다. 청홍 피망을 넣으면 우리가 예전에 먹었던 옛날 반찬 같지 않고요. 맛깔나게 보여서 보기에도 좋습니다. 쪽파도 쫑쫑 썰어서 준비해 줍니다. 소스를 준비해 줄 건데요. 진간장 일 테이블스푼입니다. 물엿 일 테이블스푼, 포도씨유 일 테이블스푼, 제일 중요한 다시다 이분의 일 티스푼, 고춧가루 이분의 일 티스푼 꼭 넣어주시고요. 간장은 제가 지금 필리핀에서 필리핀 간장을, 어, 이용하고 있는데 좀 싱겁더라고요. 한국 거는 조금 더 짤 수 있으니까 양을 조금 조절해 보세요. 물도 육십 밀리리터 넣어주셔야 돼요. 소스에요. 달궈진 후라이팬에 양파와 감자, 마늘, 매운 고추를 넣고 볶아줍니다. 감자를 볶다 보면 약간 투명해질 거예요. 익기 시작하면 소스를 넣고 물을 넣고 익혀줍니다. 뚜껑을 닫고 불을 줄여서 십 분 정도 익혀줍니다. 탈 수 있으니까 한 번씩 뒤적여 주세요. 감자가 거의 다 익으면 썰어놓은 피망을 넣어주고 뒤적여 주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원래 감자조림을 잘 먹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감자조림을 먹어보니까 제가 기존에 먹었던, 음, 맛없던 감자조림이 아니었어요. 어, 알려달라고 해도 알려주지 않으니까 제가 몰래 배운 레시피입니다. 맛있는 비결이 따로 있더라고요. 오늘 여러분에게 그 비결 공유해 드렸으니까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오늘 우리 아이 점심 도시락 반찬이었습니다. 혹시 아직도 비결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 계신가요? 비결은 다시다였습니다. 조미료 넣지 않는다고 자랑삼아 이야기하신 분도 몰래 다시다를 넣더라고요. 다시다 없이 요리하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실 거죠?